네, 안녕하세요. 퍼센티 잭슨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의 이제 이때까지 구매 대행을 하면서 느꼈던 노하우 같은 건데요. 이거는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마켓들마다 전부 다 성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전 연령대가 사용해요. 그래서 조금은 가격 경쟁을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 여기 뭐 지마켓 옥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연령대가 30대에서 한 50, 50, 60대? 그래서 그렇게 맞는 뭐 농기구나 뭐 기계 제품, 뭐 기능적인 제품, 그런 거 팔면은 되게 전환율이 높고요. 그리고 뭐 인터파크나 위메프나 롯데홈, 40대에서 70대 그런 연령대가 다 이용하기 때문에 여기도 뭐 농기구나 뭐 기능적인 제품이나 그 연령대에 맞는 뭐 등산 제품, 이런 제품들을 조금 더 공략해서 업로드 해두시면은 좀 더 전환율이 높거든요. 11번가도 마찬가지로 지마켓 옥션이랑 비슷해요. 여기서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11번가랑 지마켓 옥션은 대부분은 글로벌 셀러로 많이 가입을 하시는데 일반으로 가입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뭐 11번가 지마켓 옥션 처음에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뭐 지마켓 딱 검색했을 때 들어가는 그 메인 창 있죠. 해외로 유입이 많이 되는 창이 아니라 일반 국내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일반으로 입점해 주셔야 좀 더 유입이 많이 돼요. 여기서 많이 걱정하시는 게 뭐 해외 제품을 파는데 뭐 일반으로 올려도 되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 뭐 마켓에서 뭐 크게 제재가 들어온 건 아니니까. 하지만 저희는 상하단 페이지를 꼭 작성은 해 주셔야 돼요. 뭐 구매자분들도 그거를 헷갈리셔가지고 일반 마켓인 줄 알고 구매를 했다가 해외 마켓인 걸 알면은 반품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상하단 페이지에는 그래도 해외 직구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상하단 페이지가 없으시면은 퍼센티 가입하면은 제가 만든 상하단 페이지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한 내용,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가입을 하시면은 제가 공짜로 무료로 제공이 되게 거기 상하단 이미지에 넣어놨거든요. 그거 쓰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또 단점은 글로벌 계정이 아니니까 통관 부호를 하나하나 받으셔야 돼요. 하나하나 연락해가지고 이거는 해외 직구 제품인데 통관 부호를 혹시 주실 수 있냐, 이거를 다 받는 좀 단점이 있지만 그만큼 글로벌 셀러보다는 전환율이 높아서 매출을 올리는 데는 되게 좋으실 거예요. 또 일반 했을 때 통관부호 받는 멘트가, 제가 만든 멘트가 있거든요. 그것도 혹시 필요하시면은 제가 그것도 드릴게요. 뭐 오픈 채팅방이나 저한테 채널톡으로 요청하시면은 제가 그거 멘트를 드리겠습니다.